이변은 없었습니다. 국민의힘이 압승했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사칠 보궐선거 레이스, 서울에선 오세훈 후보가, 부산에선 박형준 후보가 압도적 표차로 당선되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개표는 팔 일 새벽 세 시쯤에 끝났습니다. 중앙선관위에 따르면 서울에서 오 후보는 오십칠 점 오 퍼센트를 얻어 삼십구 점 일팔 퍼센트를 얻은 박영선 민주당 후보를 눌렀습니다. 두 후보 간 격차는 무려 팔십구만 천사백오십이 표입니다. 부산을 볼까요? 박형준 후보 육십이 점 육칠 퍼센트를 얻어 삼십사 점 사이 퍼센트를 얻은 김영춘 민주당 후보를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두 후보 간 격차는 사십삼만 삼천사백사십일 표입니다. 자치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오세훈 후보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를 전부 싹쓸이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 민주당 박원순 후보가 서울 전 지역을 석권한 지 삼 년 만에 여야의 처지가 정반대로 뒤집힌 겁니다. 특히 야당 강세 지역인 강남 삼 구에서 육십 퍼센트 넘는 역대급 투표율을 보이면서 오 후보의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서초구는 무려 칠십일 점 영이 퍼센트나 되네요. 반면 민주당 강세 지역이자 박영선 후보의 지역구인 서남벨트 지역 투표율은 저조했죠. 민주당이 지지층 결집에 실패한 걸로 풀이되는 이유입니다. 부산에서도 박형준 후보가 모든 지역에서 압도적 표 차이로 김 후보를 눌렀습니다. 특히 민주당이 공들였던 가덕도 신공항의 수혜 지역으로 꼽히는 강서구와 사하구마저 박 후보가 앞섰습니다. 선거 막판 여당이 집중한 네거티브 공세가 오히려 발목을 잡았던 걸까요? 정부 여당의 노력이 빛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압승, 민주당은 참패한 이번 선거, 사실 결과는 어느 정도 예견돼 있었습니다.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되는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하기 직전까지도 야권이 이십 퍼센트포인트 안팎의 차이로 앞서고 있었거든요. 민주당은 여론조사 못 믿는다, 박빙의 선거가 될 거다라며 희망 회로를 돌렸는데 결과적으로 통하진 않았네요. 투표가 끝나기도 전에 투표율 오십 퍼센트를 넘긴 순간부터 결과는 빤히 보였습니다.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기면 정부 여당에 분노한 중도층 표심이 쏟아져 나온 거로 봐야 한다는 해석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선거 종료 한 시간을 남겨두고 전체 투표율은 이미 오십 퍼센트를 넘겼고 최종 투표율은 오십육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서울은 오십팔 점 이 퍼센트, 부산은 오십이 점 칠 퍼센트네요. 보궐선거에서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결국 야권의 정권 심판 구호가 통했습니다. 역대급 참패를 기록한 민주당은 앞으로 상당 기간 굴욕적인 시간을 보내야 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임기가 일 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시장이지만 오세훈 서울시장과 박형준 부산시장, 민심의 무서움을 느끼고 제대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